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일에서 십칠 절 말씀을 김은실 사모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소리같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이에 내가 보니 흰 말이 있는데 그 탄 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나아가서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니 이에 다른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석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하더라. 넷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넷째 생물의 음성을 들으니 말하되 오라 하기로 내가 보매 청황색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의 이름은 사망이니 음부가 그 뒤를 따르더라. 그들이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들로서 죽이더라. 다섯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각각 그들에게 흰 두루마리를 주시며 이르되 아직 잠시 동안 쉬되 그들의 동무 종들과 형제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당하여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고난의 삶을 사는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될 것입니다. 어제 하나시 말씀에 하나님 손에 두루마리가 있었고 그 두루마리에는 안팎으로 글씨가 빼곡히 적혀 있었으며 일곱 개의 인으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이 일곱 개의 인을 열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이 인을 하나씩 떼는 장면이 나오고 여섯 번째 인까지가 오늘 육 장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섯 가지 인을 간단히 정리하면 첫 번째부터 네 번째 인은 세상 고난과 심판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인은 간단히 설명하면 정복, 두 번째 인은 전쟁, 세 번째 인은 기근, 네 번째 인은 그로 인한 죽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세상 안의 혼란과 고통이 퍼지는 상황을 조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섯 번째 인은 필연적으로 이 전쟁과 기근으로 인해 죽음을 당하는 사람들, 즉 순교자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아하, 이 죽음을 당했던 사람들, 그냥 일반 사람들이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증거하다가 죽은 순교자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 깊게 봐야 할 문장은 바로 이 뒷부분인데요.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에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제단 아래에 있다는 이 표현은 구약의 번제단을 떠오르게 합니다. 즉, 이 순교자들은 마치 하나님께 바쳐진 제물처럼 이 제단 아래에서 기억되고 있다는 상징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순교자들의 죽음이 바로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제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영혼을 기억하고 계시고 제단 아래에서 품고 계시다는 것. 바로 도미티아누스 황제로 인해 당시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그리스도인들은 황제 숭배 거부로 인해 심각한 박해와 차별을 받고 있었습니다. 재산, 신앙의 자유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내놓아야 하는 상황에서 자신들의 죽음과 자신들의 생명을 내놓았을 때, 그리고 고난과 희생의 제물이 되었을 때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느냐? 내가 죽는 것이 하나님 앞에서 도대체 어떤 의미인가? 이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질문의 대답인 것입니다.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의 영혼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죽음을 통해 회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깊은 은혜의 대답이 바로 오늘 구 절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구절 말씀은 요한 시대를 넘어서 오늘 우리에게도 아주 큰 위로가 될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는 고난과 삶에서 이유를 알 수 없는 눈물과 희생, 하나님께서 이것을 제물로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과 희생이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 질문할 때 바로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잊지 않으시고 위로와 회복으로 나의 회복을 넘어서서 나를 둘러싼 모든 땅에서 하나님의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선포입니다. 오늘 이 위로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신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킨 순교자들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도 주 앞에서 드려지는 제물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이라면 기꺼이 감당하게 하시고 그 희생 속에 담긴 하나님의 회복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감사사연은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은실 사모의 사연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느꼈지만 특히 이번이 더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사를 무사히 마쳤고 또 감사하게도 같은 시기에 출산도 잘 이루어졌습니다. 조리원에서의 시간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보내고 걱정과 달리 오늘 이사한 집으로 평안히 돌아왔습니다. 이 모든 일이 너무 어렵지 않도록 또 너무 벅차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나하나 타이밍을 맞춰 인도해 주신 것 같아 그저 감사한 마음뿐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마음에 걱정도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가족들과 또 우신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주변 지인분들이 큰 용기와 격려를 해주셨습니다. 돌아보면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느낍니다. 초보 마음으로 한 걸음 딛는 이 순간, 이 작은 천사로 인해 연단의 연속이겠지만 주님의 마음을 배우는 귀한 시간이 될 거라 믿습니다. 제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잘 가꾸며 앞으로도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한 걸음씩 걸어갈 때 늘 감사함을 잃지 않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렇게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이 사연은 음, 제 아내 김은실 사모의 이야기였습니다. 이사와 출산이라는 큰 전환을 겪으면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세밀하게 고백하는 이 마음을 들으며 저 역시 남편이자 동역자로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우신 가족들 모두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타이밍을 맞춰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겠습니다. 오늘 추천해주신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하시겠습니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참 귀하다. 어느 보석보다 귀하다. 내가 사랑스럽지 않을 때 너를 온전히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려 내가 왔노라. 주의 사랑, 이 사랑은 결코 변치 않아. 모든 계절 돌보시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신실해. 실수가 없으신 주만 바라라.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찬양하리 만군의 주 영원히 함께 하시네. 존귀하신 사랑의 왕 영원히 통치하시네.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 주님의 나라와 뜻이 나의 삶 속에 임하시며 주님 알기를 주만 보기를 소망해. 거룩히 살아갈 힘과 두려움 없는 믿음 주신 나의 하나님 완전한 사랑 찬양해.